즐거운 노래, 신나는 연주, 행복한 음악이 있는 곳, Musicspecial.
친구들 안녕하세요. 뮤직쌤이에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신나는 음악 나라로 한번 떠나볼까요? 친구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선생님과 우리나라의 전통 장단에 대해서 배웠죠? 오늘은 세계 여러 대륙으로 한번 출발해 볼 거예요. 먼저 룰루랄라 인사해요.
뮤직스페셜 친구들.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hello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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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cher hello friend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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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hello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everyone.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동그란 지구에 살고 있는 여러 친구들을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우리 동그란 지구는 오대양, 육대주라고 이야기해요. 오대양, 육대주란 먼저 오대양은 다섯 개의 커다란 바다를 얘기해요. 그리고 육대주는 여섯 개의 커다란 육지, 땅을 이야기한답니다. 자, 그러면은 오대양 다섯 개의 바다는 뭐가 있을까요? 우선 태평양, 대서양, 그리고 인도양, 저 멀리 북극해, 남극해까지 총 다섯 개의 커다란 바다가 있어요. 이젠 여섯 개의 커다란 땅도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아시아, 저 멀리 아메리카, 오세아니아, 그리고 유럽, 어, 더워라, 너무너무 더운 아프리카까지 총 여섯 개의 대륙이 있는데요. 어? 그런데 하나 더 추가가 되었어요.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너무너무 추운 대륙인 남극까지 이제는 육 대주가 아니라 칠 대주라고 이야기한대요. 응?
그럼 북극은요? 북극은 대륙이 아닌가요? 맞아요. 북극은 꽁꽁 언 얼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북극은 육지로 치지 않는다고 하네요. 우리 친구들도 잘 알아두세요. 우와, 우리가 살고 있는 대륙을 각각의 색깔로 표현해 준 게 있답니다. 바로 오륜기라고 해요. 오륜기는 올림픽의 대회기로 올림픽기라고도 해요. 오륜기는 천구백십사 년 구베르탱의 고안으로 만들어졌으며 천구백이십 년 앤트워프 대회부터 정식으로 게양이 되었다고 하네요. 오륜기의 색깔을 한번 살펴볼까요? 청색, 황색, 흑색, 녹색, 그리고 적색의 순서로 다섯 개의 둥근 고리가 W자를 이루며 연결되어 있어요. 먼저 청색부터는 유럽, 황색은 아시아, 흑색은 아프리카, 녹색은 오세아니아, 마지막 적색은 아메리카로 다섯 개의 대륙을 상징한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오륜기를 한번 노래 불러볼까요? 먼저 파란색 원은 어느 대륙이었죠? 맞아요. 바로 유럽이에요. 선생님이 먼저 한번 노래 불러볼 테니까 친구들이 어떤 대륙인지 한번 맞춰볼까요? 파란색 원, 아, 노란색 원, 음, 빨간색 원, 검은색 원, 초록색 원. 우와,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알고 있어요. 자, 이제 그럼 선생님과 함께 오륜기를 한번 불러볼까요?
동그란 지구 친구 누굴까? 오륜기로 알아봐요
친구들.
파란색 원 검은색 원 빨간색 원 노란색 원 초록색 원
유럽, 아프리카, 아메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예요.
모두 모두 반가워요.
반가워요.
동그란 지구 친구 누굴까? 오륜기로 알아봐요
친구들.
파란색 원 검은색 원 빨간색 원 노란색 원 아시아, 초록색 원 오세아니아예요.
유럽, 아프리카, 아메리카,
모두 모두 반가워요.
반가워요. 자, 친구들, 그럼 선생님과 함께 동그란 지구의 여러 대륙으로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요? 먼저 첫 번째로 갈 대륙은 파란색 원. 맞아요. 바로 유럽이지요. 오늘은 유럽 중에서도 포르투갈, 포르투갈로 한번 떠나볼 거예요. 포르투갈은 아주 옛날부터 축구를 잘하는 나라이기도 한답니다. 오늘 포르투갈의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민속 춤을 선생님과 한번 춰볼 거예요. 우와, 우리 포르투갈 춤은 조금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손을 양쪽으로 모아놓고 발을 앞으로 하나씩 차면서 하나, 둘, 셋, 짝짝! 하나, 둘, 셋, 짝짝! 이렇게 손뼉을 친답니다. 우리 그럼 두 명씩 짝꿍을 만들어서 선생님과 함께 멋지게 춤춰볼까요? 우와, 정말로 멋지다. 신나는 춤이었어요. 이제 유럽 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두 번째로 갈 곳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노란색 원. 맞아요. 노란색 원 아시아로 한번 가볼 거예요. 우와, 아시아 친구들과 신나는 악기도 한번 연주해 볼 건데요. 마법 상자에서는 어떤 악기가 나올까요?
뮤직스페셜 친구들.
마법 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마법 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우리 모두 다 같이 수리수리 마수리 야! 마법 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마법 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우리 모두 다 같이 수리수리 마수리 야!
짠! 오늘 선생님이 가져온 악기는 우와! 오돌토돌 오돌토돌. 맞아요. 이렇게 긁으면은 오돌토돌한 느낌이 나는 악기를 가지고 왔네요. 우와, 우리 이 악기에서는 무슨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와, 긁어도 소리가 나고 두들기면 굉장히 경쾌한 소리가 나는 이 악기는 귀로톤블럭, 귀로톤블럭이라고 한답니다. 친구들 잘 알고 있지요? 긁으면 이렇게 소리가 나고 오돌토돌한 부분이 있는 악기를 가리켜서 거의 대부분 귀로라고 불렀어요. 자, 우리 귀로톤블럭을 가지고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아시아에 있는 여러 나라 중에 우리나라와 굉장히 가까운 일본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일본의 친구들이 다 함께 노래를 부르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선생님이 먼저 한번 불러볼게요. 아루이 모리노나카 쿠마상니 데야따. 우와, 숲속에 살고 있는 멋진 곰 아저씨를 부른 노래라고 해요. 우리 숲속의 곰 아저씨 신나게 한번 따라 불러볼까요?
ある日森の中クマさんに出会った。
아루이 머리노나카 쿠마상니 데야타
花咲く森の道、クマさんに出会った。クマさんの言うことにゃお嬢さんお逃げなさい。
쿠마상노 유코토야 오조상 오니게나사이.
スタコラサササのさ、スタコラサササのさ。ところがクマさんが後からついてくる。
연주해볼까요?
トコトコトコトコトトコトコトコトコト。お嬢さんお待ちなさい。
긁어보세요.
ちょっと落とし物。白い貝殻の小さなイヤリング。荒熊さんありがとう。
어? 안에도?
お礼に歌いましょう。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
랄랄랄랄랄랄라.
뮤직스페셜 친구들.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친구들, 악기 정리 잘해 주었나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빨간색 원! 맞아요. 바로 아메리카지요. 아메리카 대륙에 있는 멕시코로 함께 떠나볼 거예요. 멕시코에는 우리 친구들과 같은 어린 친구들이 재미있게 하는 전통 놀이가 있어요. 바로 당나귀 꼬리 붙이기 게임이랍니다. 우리 코끼리 코를 하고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돌다가 당나귀 꼬리를 들고 당나귀한테 가서 꼬리를 붙여주는 건데, 어? 당나귀 꼬리가 예쁘게 잘 붙을 수 있게 우리 친구들이 잘 붙여주는 게임이래요. 자, 선생님과 함께 당나귀 꼬리 붙이기 게임 한번 출발해 볼까요?
우와! <laughs> 당나귀 꼬리 붙이기 정말 재미있다. 이제 선생님과 동그란 오륜기를 한번 색칠해 볼까요? 우와, 워크지를 살펴보니까 오륜기가 있네요. 응? 그런데 오륜기가 하나도 색칠되어 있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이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그리고 검은색 알맞게 색칠해 주세요.
동그란 지구 친구 누굴까? 오륜기로 알아봐요 친구들. 파란색 원 유럽, 검은색 원 아프리카, 빨간색 원 아메리카, 노란색 원 아시아, 초록색 원 오세아니아예요. 모두 모두 반가워요 친구들.
빨간색 원 유럽, 검은색 원 아프리카. 우와, 오늘은 동그란 지구에 있는 여러 대륙의 친구들을 오륜기로 노래 불러보았어요. 자, 이제 선생님과 다음 시간에 또 신나게 만나기로 해요. 모두 모두 안녕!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goodbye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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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cher goodbye friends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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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goodbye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everyone.